호빵 전기쟁이.
단일 계약, 고압 시공과 아파트입니다. 통신업체와 모자 분리가 어려워 통신장비 시험 성적서에 의해 전력 사용량을 협정. 계약 시 유효전력 와트에 의해 계약을 했는데 문제가 없는지 궁금합니다. 통신장비는 유효전력 이십 와트, 피상전력 오십 브이에이입니다.
전기요금은 유효전력량으로 계산되므로 유효전력에 의해 산출하는 것이 맞습니다. 장비의 역률이 좋지 않은 것은 사실이나 수전 용량에 비해 미미한 용량이므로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전력 사용량이 적어 세대 전기요금에 주는 영향이 미미하여 손해는 없을 것으로 생각되나 차후 용량이 큰 설비가 들어올 경우 단일 계약에 적용되는 주택용 전력의 누진 여부를 판단하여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호빵 전기쟁이.